자, 간만에 경차가 입고가 됐는데요.
네.
어, 모닝은 사실 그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차량이 있습니다. 바이퓨얼, 그 엘피지하고 같이 쓰는 거, 그 모닝 말고 이 스파크가 상당히 오랜만에 입고가 됐습니다.
네, 있어요. 음.
그래서 이 경차 찾으신 분들이 요즘 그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.
네.
어, 이게 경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. 안 좋을수록 경차 같은 이런 차량들이 사실 조금 좀 뜨는 그런, 어, 분위기는 좀 보여주거든요.
네.
경기가 좀 빨리 풀려야 될 텐데, 뭐 선거도 좀 빨리 끝나야 뭐가 뭐 되지 않겠어요, 그죠?
네.
어, 이 차량도 좀 멀리서 왔, 왔, 왔죠?
예, 그렇습니다.
어, 충북 제천에서.
제천에서 왔습니다. 예.
자, 이번에 그 저희 카모스 중고차, 어, 준대형 세단, 어, 상품 차량으로 그 대차를 하셨죠.
음. 맞습니다.
무슨 차량?
알페온.
예, 알페온 이 점 사 차량으로 저희가 닥송으로, 어, 보내드리고, 요 차를 이제 그 대차로 입고가 된 차량이죠.
<laughs> 네.
일 인 차주더라고요.
네. 어, 네, 맞아요. 일 인 차주였어요.
어, 일 인 차주고. 어, 이천십오 년?
쉐보레 스파크 엘에스 플러스 차량이고요.
음. 네, 당연히 오토입니다.
네.
음?
색상은 Mystic Sky Blue 색상입니다.
네.
<laughs> 네.
색깔이 조금 기네요. 뭐, 어찌 보면 뭐 하늘색이라 보면 제일 근접하고, 우리가 이제 그 쉽게 얘기 표현을 하자 하면, 또 원래 그 제조사에서 색깔 명칭은 Mystic Sky Blue?
그렇죠. 네. 네, 차량이고요.
어허, 좀 고급지다.
맞죠?
어.
그리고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.
어? 십오만 육천 아니죠?
아니에요.
그죠? 앞에 일자 빠진 거, 고장난 거 아닐까요?
그런 거 아니, 아, 그거 절대 아니죠.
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돼야 연식에 맞는 주행거리 아닙니까, 원래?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 정도 돼야지 되는 주행거리였는데, 이야, 앞에 일자가 빠졌네요.
어. 그렇죠. 어. 이천십오 년식이니까, 그럼 십 년 됐잖아.
네.
열 살이잖아.
그렇죠. 예.
그러면 일 년에 만 오천 킬로미터 타도 지금 십오만 킬로미터 돼야 정상인데, 그럼 이 차는 일 년에 오천 킬로미터?
네. 와우.
맞아요?
와, <laughs> 진짜.
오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탄 거네. 연 평균?
네, 맞습니다.
허허. 거의 안 타셨다, 차를.
그러니까 너무 아끼셨네요.
근교만 이렇게 타신 것 같아요.
<laughs>
출퇴근 진짜, 진짜 말 그대로 출퇴근.
네.
어.
<coughs> 그리고 <clears throat>
음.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인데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개 있습니다.
네, 뒷도 하나 단수 교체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상품화 예정인 게 뭐가 있죠? 할 게 많습니다.
예, 할 게 많아요.
이거 어, 절단 났어요 지금.
<laughs> 이사님 어떡하죠?
네, 뭐 차가 안 좋아서 상품화 할 게 많다기보다 뭐 물론 이제 연식이 있으니까 저희가 뭐 도장도 좀 하고 이런 부분이나 뭐 사이드미러 일단 숙모님 얘기해 줄 거예요.
<laughs> 음.
뭐가 있죠?
네. 우선은 앞뒤 범퍼 및 도어 보수 도장하고 광택 공정 이제 진행이 돼야 되고요.
그렇죠.
예.
어.
그리고 운전석 쪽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교환을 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네요.
<coughs> 이쪽에 여기 그 방향지시등 켜면 사이드미러에 불 들어오잖아요.
네. 네.
그 불 들어오는 부분이 이게 깨져서 빠져버리는 것 같아.
그쵸? 아.
그래서 요거 이제 그 하나 저기 넣어야 되고요.
아하. 네. 그리고 라이트도 좌우 복원해야 되고, 다, 아니, 그 교체를 하셔야 되고, 타이어도, 아, 복원.
음, 그렇지. 라이트 복원. 어, 어.
타이어도 모두 교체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네요.
타이어는 이제 앞뒤로, 앞뒤로 이제 트레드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.
음.
좋은데 왜 교환할까? 상태가 나쁘지 않거든요, 타이어가.
네.
그러니까 tread wear가 많이 남아 있어. 많이 남아 있지만 어, 이 고객님께서 이제 사실 이 주행거리가 말해줘도 차를 그렇게 많이 타시진 않았어.
음. 네네.
그렇다 보니까 보통 많이 타서 마모가 돼서 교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이 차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잔존율은 많이 있지만 연식에 의해서 이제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갈라짐이, 자세히 보니까 갈라짐 현상들이 좀 이렇게 눈에 띄어.
음. 갈라짐.
근데 조금씩 갈라짐 있는 거는 사실 뭐 좀 타도 사실 상관없어요.
음.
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차에 현재 장착된 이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판단했을 때 어, 이거는 교체를 해줘야 되는 게 맞아.
네. 네. 음.
물론 이제 제가 공짜로 하는 건 아닙니다. 다 비용을 지불하고 해야 되는데 고객님의 목숨도 저한테는 소중하니까, 저한테 차 사가신 분의 목숨도 저한테는 소중해요.
그쵸. 그럼요. <laughs>
어, 타이어가 중요하거든요.
아이고, 그럼요. 네.
저 같으면 이대로 타겠어요?
안 타시죠.
절대 안 탑니다.
네.
예, 타이어부터 아마 먼저 바꿀걸? 어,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해야 되는 게 맞아.
<laughs> 네. 음.
음, 그래서 앞뒤 다 이제 교체 진행 예정이고요. 돈이 죽어나는 거예요, 지금.
그러니깐요.
어, 사실 오늘 이거 방송 가격 뭐 얼마 안 하는 차지만 상품만은 야무지게 합니다.
<laughs> 네.
싼 차라고 해서 제가 뭐 소홀히 하고 하지 않아.
맞습니다.
중요한 거는 더 남았어.
네, 맞아요.
뭐가 있죠?
그리고 또 후방캠도 교체 대상이네요.
후방캠이 나오기는 하는데 엄청 이게 흐리다고 해야 되나?
아하.
거의 이게 식별이 불가해.
네.
이거 오래됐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래서 후방캠도 교체를 해야 되고요.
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부 점검해서 이제 소모품이라든지 이것저것 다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.
음. 네, 그건 이제 마지막 공정에서 이제 어, 전부 다 완료되고 내외관 상품화, 그 다음에 도장, 광택 마치고, 뭐 후방캠 교환 마치고, 타이어 교환까지 마치고 나서 마지막에 뭐 이렇게 진행을 또 할 겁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면 얼핏 잡아도 <coughs> 보수 도장 한 세 군데 해야 되죠.
네.
그래서 요 사이드 리프트 요거 장착해야 되고, 타이어 교 앞뒤 다 교환해야 되고, 뭐 후방 캠에 어 이제 하다가 뭐 더 추가가 될 수 있겠죠.
음. 음.
물론 이 언뜻 봤을 때 요 정도인데 어림잡아 백한 삼사십만 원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상품화에 이 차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.
네. 오.
어, 대충 계산 잡아도 더 추가가 되면 됐지 더 줄어들진 않아.
오. 네.
하부 점검 가서 뭐 브레이크 패드나 뭐 이, 어, 이런 상태들은 가서 봐야만이 알 수 있는 거니까, 거기서도 몇 개 또 추가되거나 하면은 당연히 원가가 올라가게 돼요.
그렇죠. 아이고, 더 늘어나겠네요. <laughs> 네.
음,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뭐 그래도 제 마음에 들어야 제가 판매를 하는 거니까.
맞습니다. 네.
어, 옵션은 요 핸들, 핸들 리모컨 있죠?
네.
블루투스 됩니다. 그리고 요거 시트 열선, 어, 좌우 다 되고요.
네. 예, 열선. 네.
내비게이션이 하나 또 매립이 돼 있기 때문에 어, 후방 카메라도 나오긴 하지만 요거는 교체할 거고, 내비는 정상 작동합니다.
네.
그리고 블랙박스, 어, 요거 들어가 있고요.
네.
어, 요 가죽 시트 이런 거 들어가 있고, 뭐 이 정도?
어, 예.
어, 요 브이디씨 요거 하나 있네요. 자세 제어 장치 요 정도 있고, 뭐 스파크가 옵션이 뭐 특별하진 않더라고요.
네.
어. 자, 그러면 어, 오늘 이제 마지막 남은 방송 가격 있죠? 다 이 모든 걸 다 해드리고, 어, 확실하게 해서 저는 보내드립니다.
예. 네, 맞습니다.
어, 어주, 어중간하게 할 것 같으면 아예 안 할 거야.
음, 네.
어, 대충 하든지 뭐, 그죠? 방송 가격?
예, 오늘 방송 가격은 사백이십만 원입니다.
음. 네. 어, 요 근래 경, 경차 조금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에 경차 문의 많이 주셨는데, 어, 아, 이게 내가 원했던 차다, 원하던 가격에 어, 원하는 차종이다 하셨던 분들은 어, 미리 예약도 가능합니다.
네.
상품화 다 되고 난 다음에 제가 연락을 드리니까, 어, 꼭 이렇게 그 생각을 하셨던 분이시라면, 어, 미리 문자나 뭐 카톡이나 전화 주셔도 되고요.
네.
저희는 또 다음 차량으로, 어, 마무리가 되는 대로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거고, 어떤 차가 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. 자, 오늘 스파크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